지금 물건 받았다고?
네. 아니, 저기 대원 담당자한테.
어, 그거 얘기해놔.
음.
수령했다고. 어, 날려, 그래?
저번에 한번 나갔어요.
날렵하게 생겼네.
네. 이사하고 나간 적이 한 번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물어볼 때, 왜 신형 있는데 이걸로 하셨냐고 물어봤었잖아요.
음, 음. 아니, 그 원래 거 견적 요청했던 그림 있잖아.
음,
그걸 보내준 거지.
음.
아내는, 그래. 아내는 뭐, 수주그리 하네. 이렇게, ODD power, hard power. 이렇게 돼 있네. 그럼 여기서 전원을 빼라는 거네. 아, 윈도우 프로가 참 또 필요하지?
네, 한 장 더.
응. 찍어놓고 해야겠구나. 보드 집어넣고, 하드 집어넣고, 밑에를 이렇게. 이렇게. 하드 달고, SSD 하드, 도 install 한번 테스트 해보고.
그래서 컴퓨터에 그냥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어, 그럼 그거 사.
네.
SG 울트라 디폴트.
됐어요.
지금 왔어?
커피숍이 붙어 있어.
늦게 왔네. 어휴.
11% DSP.
어.